오늘은 성경 첫 번째 장인 창세기 일 장을 함께 읽고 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을 차분히 읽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때 땅은 아무 형체도 없고 비어 있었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덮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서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자 빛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그 빛을 보시고 좋다고 하시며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물 가운데 공간이 생겨 물과 물을 나누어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 공간을 하나님은 하늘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 아래의 물이 한 곳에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시기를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습니다. 땅은 풀과 채소와 나무를 내었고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셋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공간에 빛들이 생겨 낮과 밤을 나누고 계절과 날과 해를 나타내라. 또 땅을 비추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큰 빛과 작은 빛을 만드시고 별들도 만드셨습니다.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넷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물은 생물이 번성하게 하고 새는 하늘을 날아다녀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다의 생물과 새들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 위에서 번성하라 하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땅은 각기 종류대로 살아 움직이는 생물을 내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가축과 땅의 짐승과 기어다니는 모든 생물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들이 온 땅과 바다와 하늘과 짐승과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와 하늘과 땅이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은 그들에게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먹을거리로 주셨고 짐승들과 새들에게는 푸른 풀을 주셨습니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분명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시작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혼돈 속에 질서를 세우시고 어둠 가운데 빛을 주셨습니다. 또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셔서 존귀하게 하시고 이 세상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삶은 우연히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내 인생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께 있고 지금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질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일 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내일은 창세기 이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의 정확한 의미 전달을 위해 원문도 함께 확인하시길 권합니다. 말씀과, 말씀과 함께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분들께 말씀이 전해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